오늘은 가성비 좋은 닭다리살 장조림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먼저 계란부터 삶을 건데요. 소금과 식초를 넣고 7분 동안 삶았습니다. 고기 중에서 가성비 왕중의 왕인 냉동 닭다리살입니다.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식초 넣은 물에 30분 담갔습니다. 계란 7개를 반숙으로 삶았고요. 껍질이 잘 안 까지는 계란도 있어서 좀 애를 먹었습니다. 대파와 월계수잎을 넣고 5분 정도 고기를 데쳤습니다. 장조림 양념을 할 건데요. 먼저 물 1리터, 진간장 4스푼, 국간장 4스푼, 설탕 1스푼, 물엿 1스푼, 그리고 분말 형태로 된 다시 2분의 1 봉지 5g을 넣고 잘 섞었습니다. 데쳐낸 닭고기와 표고버섯을 넣고 20분간 끓일 겁니다. 향을 위해 대파도 추가했고요. 20분 후 표고버섯과 닭고기를 건져냅니다. 대파도 건졌고요. 계란과 통마늘을 넣고 10분 동안 끓일 겁니다. 그 사이에 고기를 손질할 건데요. 고기를 찢어주고 표고버섯은 가위로 잘라주었습니다. 이제 청양고추와 꽈리고추, 닭고기를 넣고 5분 동안 끓이면 끝입니다. 요리하는 사람의 특권. 금방 만든 장조림 먹어봐야지요. 닭다리살이 기름져서 걱정 좀 했는데요. 의외로 먹을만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장조림엔 닭가슴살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닭가슴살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실수는 저 혼자 해도 충분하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